그래프의 기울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Y는 삼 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먼저 원점을 지나죠. 영, 영, 그 다음에 일, 삼을 지나니까 원점이 여기죠. 일, 삼이 여기죠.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되겠네. 이게 y는 삼 엑스라는 그래프죠. 이제 기울기라는 것은 x의 값의 증가량 분의 y의 값의 증가량, 이걸 우리가 기울기라고 해요. 뭐냐면 여기에서 이 두 점을 잘 보면 x가 일만큼 증가할 때 y는 삼만큼 올라갔죠. 그러면 일분의 삼, 이걸 우리가 기울기라고 해요. 또 다른 점, 요 점으로 해보면 x가 두 개 증가할 때 y는 여섯 개 증가했지? 그건 이분의 육이죠. 삼이겠지? 이것도 삼이고 이것도 삼이고, 이제 요 삼이 뭐냐면 여기에 있는 요 삼과 같아요. Y는 삼 엑스에서 x의 계수, 이걸 우리가 기울기라고 해요. 자, y는 이분의 일 엑스, 요거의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에 이분의 일이 기울기죠. 이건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는 일만큼 증가한다. 해볼까요? 여기에서 x가 이렇게 두 칸 증가할 때 y는 한 칸 올라가죠. 그럼 이런 직선이 되겠지. 요 직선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 되는 거야. 또 만약에 원점과 여기 삼, 일 아니죠. 이건 마이너스 일이죠. x가 세 칸, 이제 y는 마이너스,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이 플러스 삼인데 y는 마이너스 일이죠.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, 기울기가 음수가 돼요. 자, 기울기가, 요 a가 기울기예요. 기울기가 양수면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그래프고, 요건 노란 것처럼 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기울기가 커지면 이게 점점 기울기가 급격해져서 요 오름팍이 점점 급격해지는 거죠. 이게 기울기가 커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. 자, 이제 이렇게 두 직선이 있는데 y는 마이너스 오 엑스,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죠. 그러면 x가 일만큼 증가할 때 y는 다섯 칸 내려가야죠. 이게 마이너스 오니까 이런 직선이죠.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팔은 얘를 팔만큼 위로 끌어올린 거죠. 이게 요거의 그래프예요. 이제 문제가 x의 값이 요 직선에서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팔 여기에서 x가 삼만큼 증가할 때 y의 값은 마일에서 k까지 감소한다. K가 얼마인가? 자, X가 하나 증가하면 y는 다섯 칸 내려가죠. 오만큼 감소하죠. 그럼 x가 삼만큼 증가하면 x는 십오만큼 감소하겠지. 여기 십오만큼 x가 세 칸을 가면 y는 열다섯 칸을 내려가야죠. 십오만큼 감소하니까 마일에서 십오만큼 감소하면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네요. 자, 또 다음 문제. 여기에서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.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냐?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죠. X의 증가량이 이네요. Y의 증가량이 삼이죠. 이걸 그림을 그리지 않고 바로 하는 법은 요 이는 오에서 삼을 빼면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 요 삼은 사에서 일을 빼면 나오죠. 그러니까 기울기를 구할 때는 x끼리 뺀 게 분모, y끼리 뺀 게 분자가 돼요. 여기 두 점이 이렇게 있으면 요거의 기울기는 삼에서 마사를 빼고, 됐죠? 육에서 k를 빼고 요게 기울기가 돼요. 근데 이게 문제에서 기울기가 이래요. 이게 이니까 k를 구할 수 있죠. K가 마이너스 팔이죠. 자, 무슨 말이냐 하면 여기 삼 콤마 육을 지나죠. 이 직선이 여기 삼 콤마 육이 여기야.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니까 x가 하나 증가할 때 y가 두 칸 올라가죠. 그러면 요 점을 지나죠. 요런 직선이죠. X가 하나 증가할 때 y가 둘 증가하니까 요 직선을 쭉 그렸을 때 요게 마이너스 사 콤마 k를 지난다. 이 말은 이게 왼쪽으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을 가서 x가 마이너스 사라면 얘 파란 게 쭉 내려갔을 때 만나는 점의 y좌표가 그게 마이너스 팔 나온다. 이런 얘기죠. 자, 여기까지.